여곡성, 스마일이엔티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조재영 기자는 다음 달 팔 일 개봉하는 공포영화 여곡성, 유영선 감독, 이 미국 등 이십 개국에 선판매됐다고 배급사 스마일이엔티가 삼십 일 밝혔다. 이 작품은 미국, 캐나다, 영국, 독일, 말레이시아, 대만, 싱가포르 등 아시아를 넘어 북미와 유럽에도 수출됐으며 이 중 대만과 싱가포르, 태국, 말레이시아에서는 개봉이 확정됐다. 원인 모를 기이한 죽음이 이어지는 한 저택에 우연히 발을 들이게 된 옥분, 손나은 분과 비밀을 간직한 신씨 부인, 서영희, 이 집안의 서늘한 진실과 마주한다는 이야기로 한국의 대표 고전 공포영화로 꼽히는 이혁수 감독의 동명영화 천구백팔십육 년 작을 리메이크했다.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열한 시 사 분 송고.